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임영웅 씨 보고 싶다, 임영웅 씨 보고 싶다 하셨잖아요. 기다리시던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아, 아티스트 임영웅 씨와 손흥민 선수의 two shot을 볼 수 있는 영상이 곧 업로드가 된다는 소식입니다. 가요계의 소문난 축구 덕후 임영웅 씨가 축구 선수인 손흥민 선수와 찍은 two shot이 공개가 됐죠. 축구 유튜브 채널인 고알레의 오피셜 인스타 계정에 손흥민 어시스트, 임영웅 골, 이건 귀하네 라고 하는 예고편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영상 속에 임영웅 씨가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임영웅입니다. 고알레에 드디어 나오게 됐습니다. 라면서 양손 엄지척을 하면서 기쁨을 표현하는 임영웅 씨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 그 영상에 아티스트 임영웅 씨 표정을 보면 광대 승천에 보조개까지 보이면서 얼마나 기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손흥민 선수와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함께 뛰는 축구 경기 영상도 나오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패스를 해줍니다. 임영웅 씨가 로빙슛을 날려서 득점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 로빙슛이 제가 축구를 잘 몰라서 <laughs> 찾아보니까요. 그 골키퍼 머리 위로 넘기는 높고 느린 슛을 로빙슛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로빙슛을 날려서 득점을 하고 손흥민 선수의 시그니처잖아요. 찰칵 세레모니까지 선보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어서는 손흥민 선수가 이런 멘트를 합니다. 포지션 어디로 갈까요? 말만 해주세요. 저 다 돼요 진짜로. 이렇게 <laughs> 자신감을 드러내면서 손흥민 선수도 득점골을 날리는 모습이 이 영상에 담겨 있는데요. 정말 대한민국 국민이 정말 사랑하는 두 사람이잖아요. 아티스트 임영웅 씨 그리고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 임영웅 씨가 뭐 축구 좋아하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서 딱 세 명 팔로우 하잖아요. 하나는 본인의 오피셜 계정, 또 하나는 아, 리오넬 메시, 그리고 세계적인 축구 선수인 또 한 명의 엘링 홀란드, 이렇게 세 명을 팔로우하고 있는데 축구 사랑이 정말 찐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지금 국내에서 시즌 끝나고 휴식기를 갖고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도 참 특이한 게 다른 그 축구 선수들은 이렇게 시즌이 끝나고 휴식기가 되면 본인이 쉬러 멀리 가서 휴양지 같은 데서 보낸다고 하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축구장에서 또 팬들과 소통하면서 그동안 못 만났던 국내 팬들과 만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걸 보면 정말 임영웅 씨와 비슷한 점이 많다.
어쩌면 최고는 최고들끼리 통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지금 대한민국의 두 영웅인 아티스트 임영웅 씨와 손흥민 선수가 동시에 출전한 경기 풀 영상이 곧 올라오는데요. 칠월 십오일과 십육일 오전 열한 시에 유튜브 채널 고알레에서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이 두 영웅의 최강 조합을 팬들이 보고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이렇게 멋진 콘텐츠 임영웅, 손흥민 최고의 만남을 기대합니다. 와, 드디어 보게 되는군요. 정말 기대돼요. 설렘 안고 딱 기다립니다. 이런 귀한 영상을 볼 수 있다니 고알레 감사합니다. 와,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도 가슴이 이렇게 설레는데 임영웅 씨는 정말 축구에 진심이잖아요. 그런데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손흥민 선수와 축구를 한 느낌은 어떨까요? 진짜 궁금한데 쇼츠 영상으로 올라왔습니다. 고알레 유튜브 채널에 쇼츠가 올라왔는데요. 손흥민 선수와 함께 뛴 후기가 올라왔어요. 아, 이호 선수가 임영웅 씨한테 묻습니다. 그 슈팅은 역대급 슈팅이 아니냐 이렇게 물어요. 그랬더니 임영웅 씨가 인생 베스트라고 답을 하더라고요. 손흥민 선수의 어시스트를 받아서 골을 넣었으니 임영웅 씨가 여운이 가시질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본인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그런 일이었다고 하는데 새로운 듀오입니다. 손흥민, 임영웅, 임영웅, 손흥민 조합인데요. 상상조차 하기 어려웠던 축구 경기를 해낸 임영웅 씨의 모습을 보는 저는 아, 다른 면에서 가슴이 쿵쾅쿵쾅 설렜습니다. 아니, 아티스트가 축구장에서도 저렇게 멋있으면 반칙 아닐까요? 그동안 머리가 굉장히 많이 길었더라고요. 긴 머리 덕분에 헤어밴드까지 하고 있는 임영웅 선수, 아니 <laughs> 말이 헛나왔네요. 아티스트 임영웅 씨 정말 멋있었습니다. 축구를 하고 난 뒤여서 그런지 좀 마른 듯한 느낌이긴 하지만 에너지가 넘치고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보통 가수는 무대 위에서, 축구 선수는 축구장에서 멋있어야 되는데 아티스트가 축구장에서 멋있으면 어떻게 <laughs> 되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임영웅 씨의 저 땀 흘린 모습은 진짜 남자답고 멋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남자분들도 아마 그렇게 느끼시지 않을까 싶어요. 임영웅 씨는 정말 하고 싶고 꿈꿔왔던 일들을 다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손흥민 선수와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축구 경기를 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영상을 하나 봤는데요. 그 인터뷰 영상을 보면서 임영웅 씨를 제가 떠올렸습니다. 유튜브 채널 슛포러브라고 굉장히 유명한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손흥민 선수가 독일전 빈 골대 앞에서 고민했던 이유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이 영상에 손흥민 선수가 엠씨 씨잼철과 인터뷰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어, 달릴 때 무슨 생각하냐고 물어보니까 손흥민 선수는 달릴 때 솔직히 아무 생각 안 한다고 합니다. 아, 김연아 선수가 스트레칭 할 때 아무 생각 안 하고 한다고 하잖아요. 그 답변이 손흥민 선수는 굉장히 공감됐다라고 합니다. 그 김연아 선수가 스트레칭 할 때 무슨 생각하냐고 물으면 무슨 생각을 해? 그냥 하는 거지 라는 답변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굉장히 화제가 됐었거든요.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굉장히 궁금해하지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거다. 내가 해야 하는 일이고 죽기 살기로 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별 이유 없이 하는 것 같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 손흥민 선수가 양발을 굉장히 자유롭게 다루잖아요. 근데 그렇게 될 때까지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을까요? 손흥민 선수가 공 쉰 개에서 예순 개를 냉장고 박스에 넣어서 다녔는데 운동장에 도착하면 공을 다 꺼내놓고 슈팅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아, 매일 하루에 공을 한 천 번씩 찼대요. 근데 그게 매번 잘 되는 게 아니라 원하는 대로 안 되는 날이면 굉장히 답답하답니다. 그런데 가끔 손흥민 선수가 원하는 대로 슈팅이 딱 나올 때가 있는데 그 감각을 찾으면 다음 경기에서 결과가 좋았는데 그런 맛에 고통스러움이나 답답함을 이겨낼 수 있었다고 설명하는, 어, 인터뷰를 보고 하, 야, 저렇게 해야 최고의 자리에 저렇게 했기 때문에 또 겸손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구나 라고 느끼면서 마이 리틀 히어로의 임영웅 씨의 말을 떠올렸어요. 그 마이 리틀 히어로를 찍게 된 경위를 설명하면서 콘서트 처음 할 때 정말 힘들었다고 임영웅 씨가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조금씩 익숙해져 가는 것 같고 또 본인 나름대로 그것을 극복해왔다는 모습을 마이 리틀 히어로 콘서트 준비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많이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 마이 리틀 히어로의 첫 회에서 임영웅 씨가 건네던 그 말이 냉장고 박스 안에 축구공을 오륙십 개 넣어가지고 하루에 천 번 이상 슈팅을 하면서 양발을 다 자유롭게 쓰게 된 손흥민 선수의 노력을 보면서 임영웅 씨가 힘들어도 묵묵히 그 길을, 가수의 길을 걸어오는 그 모습이 자연스럽게 떠올랐습니다. 진짜 힘든 순간도 많았을 거고 고민이 많았던 순간도 많았을 텐데 그 길을 아프다 힘들다 말 없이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고 있는 임영웅 씨를 떠올리면서 저절로 그가 정말 잘 되기를 응원하게 됐습니다.
이 고알레가요, 가다는 고에다가 알레, 전진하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뜻이 참 좋은데 고알레가 익숙하신 분들 많으시죠? 뽕숭아 학당에서 임영웅 씨와 영상 촬영을 같이 했었잖아요. 이 탑 파이브 멤버들이 수뽕티비 예능국 피디가 돼서 자신이 직접 한 컨텐츠로 불량전쟁을 하는 영상에 고알레가 등장했었는데, 임영웅 씨가 스포츠 컨텐츠를 선택해서 아마추어 축구의 신 고알레를 만나서 영상을 제작하는 모습이 방송이 됐었습니다. 그 당시에 임영웅 씨가 고알레 멤버인 고재민, 이호 씨를 만나서 골 잘 넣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말했었잖아요. 두 사람이 임영웅 씨 자세 교정을 해주니까 바로 감아차기 연이어 성공해서 그 굉장히 뿌듯한 미소를 지었던 임영웅 씨의 모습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또 정동원 씨가 불량요정으로 등장해서 붐 씨와 골키퍼가 돼서 임영웅을 막아라 코너를 진행했던 것들도 기억이 납니다. 아, 끝내는 이제 고알레 팀에게 축구 감아차기부터 여러 가지 비법을 전수를 받고 끝내는 아, 이 과녁 맞히기 게임을 해가지고 임영웅 씨가 이겼었잖아요. 이런 걸 청출어람이라고 하죠. 그때도 저는 그 임영웅 씨의 남다른 인성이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그 당시에도 불량요정 정동원 씨가 임영웅 씨의 골을 막으러 이제 골키퍼로 등장을 하는데 동원이 조심해, 안 봐줘 하는 대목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때도 따뜻하게 정동원 씨를 배려하는 임영웅 씨 모습 보면서 아, 저렇게 사랑스러울 수 있을까 싶었고요. 어, 그 이후에도 또 하나 뽕숭아 학당 내일은 축구왕 비하인드 영상을 보면 이 오십구 초 분량의 영상에 그 당시에 과녁 맞히기 대결을 했을 때 고알레 팀이 졌잖아요. 그래서 고재민 씨랑 이호 씨를 향해서 임영웅 씨가 이제 축구공을 차서 맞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는데, 아, 영상 초반에 임영웅 씨가 아찔하게 슛을 굉장히 잘 날립니다. 그리고 슛의 정확도가 점점점 높아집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슛이 남았는데 임영웅 씨가 마지막 찐입니다 라고 슛을 세게 쏠 것을 예고를 했고, 고재민 씨와 이호 씨가 이렇게 강슛을 대비하고 몸을 딱 움츠리고 있고 긴장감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에서 얼마나 세게 찰까? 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수고하셨습니다. 예. 임영웅 씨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가 아주 따뜻한 손길을 뻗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공을 차는 거 대신에 두 사람이 이렇게 어깨를 만져주는, 야, 슛보다 더 강력한 회심의 일격이었어요. 아, 저러니까 임영웅 씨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처음도 임영웅, 나중도 임영웅이 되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사소한 모습에서 인성이 드러난다고 하잖아요. 조기 축구에서도 진짜 열심히 뛰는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 축구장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배려왕 국민 가수 임영웅 씨. 이 두 사람의 모습을 곧 볼 수 있을 텐데요. 저는 매번 이런 에피소드를 접할 때마다 늘 진심인, 사람들에게도 자신의 본업에도 축구에도 진심인 아티스트 임영웅 씨를 저절로 힘차게 응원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